한국은 언제까지 일본의 문화를 훔쳐가는 건가요?
여기는 미국 뉴욕 명문대 콜롬비아대학교 교실. 동아리 활동을 위해 모인 세계 각국의 학생들 중에서 일본 여학생 둘이 언성을 높이더니 이내 교실 문을 박차게 열고 나가버리고 마는데요. 학생들에게 무슨 일이 있었는지 오늘 제보 사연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이태리에서 온 카밀라라고 해요. 현재 뉴욕 콜롬비아 대학교에서 동아시아 언어문화학과를 전공으로 공부하고 있죠. 크게 동아시아는 중국, 일본, 한국 세 개의 국가로 구성되어서 공부를 하는데 제가 동아시아 언어문화학과를 전공한 주요 원인은 한국이에요. 한글과 한국의 문화를 깊게 공부하고 싶어서 진학했는데 특히 한글은 배우면 배울수록 재밌게 느껴져요. 이태리어는 좀 복잡하고 특히 발음이 안 예쁘고 좀 방정맞은 느낌이 드는데 한글은 글자도 정갈하고 예쁘고 발음과 소리도 차분해지는 매력에 푹 빠졌죠. 제가 이렇게 한국에 대해 관심이 많은 이유는 중학교 때부터인데 친구가 그때쯤에 자주 태블릿으로 영상을 보는데 화면에서는 동양인들이 나오고 있더라고요. 도대체 뭘 보냐고 물어봤는데 한국 드라마 중에 손예진이랑 현빈이 나오는 사랑의 불시착이라는 드라마를 본다고 하더군요. 그때는 동양 문화 자체가 생소해서 도대체 그게 뭐가 재밌냐고 무시했는데 친구가 제발 일화만이라도 보라면서 너무 재밌고 설레는 드라마라고 하더군요. 어느 정도냐면 자기는 너무 재밌어서 봤던 회차를 또 보는 것도 좋다고 학교 끝나고 같이 일 회를 보자고 보챘어요. 왜 이렇게 오두방정이냐 하면서 알겠다고 했죠. 학교를 마치고 드라마를 보는데 친구 말이 맞았어요. 이 편을 안 볼 수가 없게 내용이 재밌고 흥미진진했어요. 동양인 하면 주로 중국인들 모습을 상상하곤 했는데 한국 드라마의 주인공도 너무 예쁘고 너무 잘생겨서 볼맛이 나더라고요. 영상미도 너무 예쁘고 중간중간 웃긴 내용도 많아서 그렇게 인상 깊게 본 드라마를 시작으로 한류에 관심을 갖게 되었죠. 친구는 바로 꺼봐, 꺼봐 하면서 웃었고 고마우면 젤라토 아이스크림을 사라면서 우쭐해했죠. 저는 바로 인정하면서 같이 아이스크림까지 먹곤 했던 추억이 떠오르네요. 그렇게 사랑의 불시착이라는 첫 한국 드라마를 정주행했고 더 많은 한국의 작품들을 찾다가 이전에 태양의 후예라는 드라마를 봤는데 그건 눈물도 많이 흘리면서 더 재밌게 봤었죠. 저는 원래 연예인이나 가수에 별로 관심이나 흥미가 없었는데 그때부터는 송중기와 사랑에 빠졌답니다. 하여튼 저는 그때부터 한국의 예능까지 찾아보게 됐는데 정말 웃겨서 배꼽이 빠질 뻔한 적이 많았죠. 그렇게 한국의 정서와 개그 코드까지도 맞다고 느꼈어요. 그 후 갓 고등학교를 진학했을 때쯤 저희 엄마가 갑자기 퇴근을 하시고 울면서 집에 들어오시는 거예요.
너무 놀라고 걱정됐지만 엄마가 좀 더 진정하실 수 있도록 소파에 앉혀서 무슨 일이냐고 여쭤봤죠. 엄마는 뷰티샵을 운영하면서 사업을 하시는데 함께 사업을 확장시킬 동업자가 사기를 친 것 같다고 말했죠. 그분은 저도 아시는 분인데 예전에 엄마 고등학교 동창이라고 하셨어요. 어렸을 때 저희 집에도 종종 놀러왔던 분이셨죠. 저도 그 얘기를 듣고 충격을 먹었는데 어머니는 얼마나 힘드실까 하고 위로해드렸죠. 당연히 어머니는 그분을 바로 고소했고 법정 싸움이 일 년 넘게 이어졌죠. 그 과정에서 엄마는 심한 스트레스로 공황장애부터 우울증까지 걸리면서 심한 고생을 하셨죠. 하지만 엄마는 저희 아빠와 동생에게까지 영향을 주고 싶지 않아서 애써 괜찮은 척 하시면서 극복하려는 노력이 매우 안쓰러웠죠. 저는 그런 엄마를 보면서 뭔가 도울 방법이 없을까 하고 엄마한테 제가 제일 좋아하는 무한도전이라는 예능을 보여드렸죠. 별 감흥 없던 엄마는 그럼 한번 틀어보라고 하셨고 그날은 근 일 년 동안은 절대 볼 수 없었던 엄마의 박장대소하는 모습을 보았죠. 엄마가 웃으니까 온 집안이 화목해지고 편안해진 거 있죠? 엄마는 즐거움을 줘서 너무 고맙다고 가족들을 위해서라도 빨리 정신을 차려서 몸을 회복할 것이라 다짐했고 저를 꼭 껴안아 주셨어요. 그렇게 저희 가족 모두 한국 예능에 빠졌고 주말에는 무한도전을 두세 편씩 연달아서 보곤 했죠. 예능이라고 해서 마냥 웃기기만 한 프로는 전혀 아니었고 사회적, 환경적 문제 등 다양한 교훈까지 포함되어서 느끼는 점과 배울 것도 많았죠. 특히 저는 한국의 신기한 현대 문화를 간접 체험할 수 있어서 더욱 흥미를 가졌죠. 한글을 좀 더 쉽게 시작할 수 있었던 건 정말 유재석님, 일명 유느님 때문이라고 할 수 있어요. 유느님이 주로 아 진짜, 아 정말 이런 말을 습관처럼 하는데 가족들이랑 같이 장난치면서 공부하기 시작했죠. 뭐든지 배움의 즐거움이 더해지면 빠르게 성장하듯이 제 한국어 사랑은 깊어졌죠. 저에게는 한글과 문화를 비롯해 그냥 한국이 저의 추억이자 원동력이 됐어요. 그러다 보니 이렇게 좋은 대학교에서 좋아하는 과목을 공부할 수 있게 됐습니다. 대학교에 오니 한류 열풍이 더욱 실감이 됐어요. 동아리 중에 댄스 동아리가 있는데 웬만한 노래들은 거의 다 케이팝 가수들의 노래였고 친구들이 좋아하는 가수는 대부분 한국 아이돌 가수들이었어요. 오히려 몇몇 다른 과 학생들이 한글과 한국 문화를 배울 수 있는 저희 과를 부러워하더군요. 그리고 영화 동아리에선 한국의 드라마나 영화를 모티브로 단편 영화를 제작하곤 하는데 저희에게 한국에 대한 생소한 언어와 문화 부분을 물어보는 친구들도 많이 있어요. 이렇게 자부심을 갖고 공부하고 있고 열심히 학업을 마치고는 한국에 관련된 문화 교류 및 관광산업군에서 일을 하고 싶어요.
요즘 유럽, 미국 국가적으로도 한류에 대해 끊임없이 관심을 가지고 있답니다. 궁극적으로는 한국 지사가 있는 기업에 취직해서 한국에 살아보는 것도 저의 큰 꿈입니다. 동아시아 언어 문화학에는 한자를 기반하여 일본어와 중국어도 함께 배우는데 한문은 정말 어렵고도 그림 같은 문구라고 느껴져요. 그냥 한눈에 보기에도 한글은 일본어와 중국어에 비해 간결하고 단어 길이에 비해 정보를 효율적으로 전달할 수 있는 문자라고 느꼈어요. 한글에 대한 역사는 당연히 세종대왕과 집현전 이야기를 기반으로 시작하죠. 주로 한자를 사용하던 조선시대에 백성들의 문맹률은 매우 높았고 세종대왕은 오로지 백성들을 위해 쉽게 배우고 사용할 수 있는 문자를 만들려 이삼 년의 노력을 기울였다고 하는데 너무 감동적인 거 있죠? 백성들 모두가 소통하고 성장할 수 있는 기반이 되는 언어를 만든다는 것은 굉장히 이타적인 생각인데 정말 왕위의 자격이 충분하고 대단한 위인으로 느껴졌어요. 특히 세종대왕과 집현전 학자들은 사람의 발음 기관을 분석하여 발음의 원리를 체계적으로 연구하고 이를 바탕으로 글자를 만들었다고 하는데 이 부분은 저를 포함한 외국인들이 모두 인정하는 체계적이고 과학적으로 창제되었다고 인정하는 부분이죠. 이렇게 중국어와 일본어에 비해 한글은 발음하는 대로 생겨서 읽고 배우기도 쉬웠고 그럴수록 학생들은 한글에 대한 재미와 호기심만 더 커져갔죠. 그래서 지금은 한국 문화를 배우는 시간이 제일 인기가 많은 게 사실이에요. 제 전공은 동아시아 언어문화학이고 동아리 활동은 문화창작 동아리에서 활동하고 있어요. 저는 확실히 한국의 드라마 영화를 즐기면서 계속 이런 쪽에 관심이 많았던 것 같아요. 이 동아리는 세계 각국의 친구들이 모여서 컨텐츠를 만들기도 하고 요즘 유행하는 웹드라마 제작과 연출도 하고 있어요. 관심사가 다 같고 열정이 가득해서 인원이 많아도 서로 의견을 존중하고 재밌게 동아리 활동을 하죠. 일 학년 학기 초에는 겨우 일 차 지원 서류와 이 차 인터뷰를 통해서 높은 경쟁률을 뚫고 들어왔어요. 처음 동아리에 들어왔을 때는 아는 친구가 하나도 없어서 약간 뻘쭘했지만 혼자 동아리실로 이동하고 있었죠. 동아리실은 학교 끝쪽이고 가는 길에는 기숙사 건물을 지나서 오는데 갑자기 옆 차도에서 자동차가 급정거하는 끼익하는 소리가 들렸어요. 바로 쳐다봤더니 택배 트럭 앞에 어떤 아시아 남학생이 바닥에 앉아있는 게 아니겠어요? 저는 무의식에 몸이 먼저 달려가서 괜찮냐고 가까이 상태를 확인했어요. 제가 부축을 해줘서 바로 몸을 일으켰고 괜찮다면서 무릎을 툭툭 털며 일어났어요. 그런데 웬걸 키가 엄청 크더라고요. 동양인이면 좀 왜소할 줄 알았는데 제가 모니터로 보던 배우랑 아이돌 같은 체격이었어요. 하여튼 택배 아저씨도 너무 놀라서 괜찮냐면서 바로 차에서 내려왔고 너무 미안하다 사과하면서 다친 데는 없냐고 물어봤죠. 남학생은 괜찮다고 돌아가셔도 된다고 웃으면서 아저씨를 돌려보냈어요. 택배 아저씨는 혹시 무슨 일 있으면 전화 달라고 명함을 전달하고 바로 떠났어요. 그리곤 저를 아래로 쳐다보더니 고맙다고 머쓱해하면서 웃었는데 저는 남학생을 올려다보면서 눈이 마주치고는 살짝 얼굴이 붉어졌어요. 눈웃음이 귀여웠고 얼굴도 생각보다 잘생겼었죠. 그렇게 저도 머쓱히 웃었고 남학생은 바로 돌아서서 갈 길을 갔는데 제가 가는 방향이랑 똑같이 가더군요. 제 앞쪽으로 걷던 그 남학생은 갑자기 살짝 다리를 저는 것 같더니 계단에서는 좀 힘들어 하더군요. 거기에 저밖에 없었는데 못 본 척하기가 좀 그래서 부축해줄까 팔을 잡아줬는데 그제서야 계단을 오르더군요. 계단을 오를 때 좀 아파하는 것 같았어요. 오늘 신세를 많이 진다면서 어딜 가냐고 물어보길래 동아리실로 간다고 했죠. 그랬더니 놀라면서 혹시 문화창작 동아리냐고 물어보더군요. 알고 보니 그 남학생도 문화창작 동아리였고 반갑다면서 본인은 한국에서 온 박현수라고 하더군요. 저는 정말 화면으로만 봐왔던 한국 남자를 처음 본 날이었죠. 게다가 반반한 한국 남자라니 순간 너무 놀라면서 반갑다 했고 동아시아 언어문화학과를 나와서 한국어를 조금 할 줄 안다고 했어요. 현수도 너무 신기해했고 동아리실로 올라가면서 처음 본 것 치고 부쩍 친해졌죠. 그렇게 동아리 오리엔테이션이 끝나고 현수는 동아리 활동 같이 다니자며 저에게 연락처를 물어봤어요. 저는 애초에 한국에 대한 호기심도 많고 동아리 활동도 같이 해보니 인성도 괜찮은 것 같아서 흔쾌히 번호를 공유했죠. 그렇게 다음날 연락이 왔는데 병원에 갔고 다행히 무릎 인대가 살짝 늘어났다고 해서 병원에서 무리하지 말라 조언했다고 해요. 차에 치였는데 그 정도의 경상이면 정말 불행 중에 다행이라고 말했죠. 그렇게 동아리 활동을 하면서 처음 친구가 생겼고 지금은 전공 친구들보다 동아리 친구들이 더 친하고 자주 만나는 정도로 친해졌어요. 현수랑 저도 거의 절친이 되었죠. 그렇게 이 개월쯤 지났을 때 현수가 무릎이 다 나았다고 연락이 오면서 그때 너무 고마웠다고 밥 한 끼 쏜다고 하길래 그럼 저야 좋다고 했죠. 그렇게 학교가 끝나고 간단한 술을 곁들이며 저녁을 먹었고 저희 주제는 거의 한국에 대한 얘기였어요. 제가 관심이 많아서 이것저것 많이 물어보기도 했는데 현수는 그런 저를 약간은 놀리는 듯이 귀여워하더라고요. 저는 놀릴수록 화를 냈고 현수는 더 놀리면서 장난을 쳤죠. 그러다가 진짜 한 번은 약간 삐쳐 있었는데 웃으며 삐졌냐고 하면서 미안하다고 했어요. 그리고는 기분 풀으라면서 갑자기 한국 투어해주면 화 풀 거냐고 하더라고요.
투어를 해주겠다고 장난반 진담반으로 말을 했어요. 순간 속으로 단둘이? 하면서 얼굴이 확 빨개졌어요. 그런데 여건상 아직 한국에 실제로 가본 적은 없어서 마음에 기울었죠. 그래도 한국인이랑 가면 더 안전하고 성공적인 한국 여행이 될 수 있을 것 같고 절호의 기회라고 생각해서 바로 손가락 걸자고 약속했죠. 근데 그 모습도 귀여워하며 웃더군요. 저는 약간 부끄러워서 빨리 일어나자고 했고 현수는 이 차를 가서 맥주 좀 더 하자고 했어요. 저도 약간 아쉬워서 맥주집으로 넘어가서 술 한잔 했고 둘 다 적당히 취해서 헤어지려고 하는데 현수가 제 집에 데려다 준다고 하더군요. 현수의 자취방은 약간 길이 다른데 위험하다고 걱정을 해주더라고요. 한국 드라마에서만 보던 남자 주인공들이 오버랩됐고 저만 그런지 모르겠지만 그때부터 약간 기운이 묘했어요. 둘 다 문화창작 동아리인 만큼 관심사가 비슷해서 이십 분 정도 걸으면서도 공감되는 부분이 많아서 깔깔댔고 제 자취방 앞에 도착 후 헤어지면서 현수는 제게 진짜 기회 되면 한국 가자면서 다소 진지한 표정으로 얘기하더라고요. 저는 취기가 올라오기도 했고 더 얼굴이 빨개져서 일단 빨리 들어가자고 했어요. 그렇게 뭔지 모를 묘한 설렘을 뒤로하고 헤어졌고 그날부터 종종 연락을 해왔었죠. 그렇게 친구인 듯 아닌 듯 애매한 관계로 연락을 해왔고 이 주가 흘렀어요. 저희 동아리는 학교의 공식 동아리예요. 그래서 돌아가면서 각자 전공과와 관련된 주제로 토론하고 연구하기도 하며 단편 영화 등 영상물을 제작하고 연출하기도 해요. 이번에는 세계 문화의 날을 기념하기 위해서 저희 과와 함께 협동하여 동아시아 문화 관련 주제로 컨텐츠를 제작하기로 정해졌어요. 저희 동아리 담당 교수님도 계시는데 자세한 주제는 정해주셨죠. 한류가 세계의 문화에 어떤 영향을 끼쳤고 올바른 한류 문화를 즐기는 방법이라는 주제로 사, 오 분 남짓한 영상을 제작하기로 정해졌어요. 저는 운이 좋은 건지 딱 제가 좋아하는 주제로 선정이 되어서 엄청 신이 났어요. 맞은편에 현수도 저와 눈이 마주쳤고 함께 환호했죠. 일단 먼저 영상을 크게 K-팝, K-드라마, K-푸드, K-뷰티 네 가지로 나눴고 글로벌 팬덤 문화와 함께 한류를 두 배로 올바르게 즐기는 방법을 마지막에 넣어서 마무리되도록 제작하기로 했죠. 친구들은 각자 좋아하는 아이돌 가수나 드라마, 영화 제목과 줄거리에 관해서 얘기하느라 정신이 없었죠. 그런데 문제는 일본인 친구 타카시와 미에는 탐탁지 않는 표정으로 참여율이 저조했어요. 모두가 의견을 내서 다 같이 활동하는 게 동아리 활동인데 왜 이렇게 참여율이 저조하냐 물었더니 본인들은 한류가 왜 그렇게 유행인지 애초에 이해가 안 갈 뿐더러 학교 동아리 활동에서 다뤄야 할 내용까지는 아니라고 생각한다 하더군요. 오히려 나머지 친구들이 그 친구들의 반응에 더 의아했어요. 이 주제는 심지어 저희가 정한 주제가 아니라 교수님께서 직접 정해주신 주제인 만큼 더욱 인정되고 요즘 화두가 되는 주제인데 인정을 못한다니 대체 어떤 생각을 갖고 있는지 참 이해가 안 갔어요. 그래서 자세히 어떤 점에서 그렇게 이해가 안 가느냐 했죠. 그랬더니 애초에 이천 년 초에 케이팝이 이슈되기 시작하기 전에 천구백구십 년부터 이천 년대까지 제이팝이 먼저 선풍적인 인기를 끌었었고 그 틈을 타서 일본을 벤치마킹하여 한국도 가수들을 본격 그룹화했고 아이돌이 탄생한 것이라고 주장했죠. 그리고 지금 엄청 히트를 친 뉴진스도 일본 문화가 스며있는 컨셉이라고 주장했죠. 그래서 제가 바로 반박을 했어요. 뉴진스 컨셉은 일본을 모티브로 하지 않았다고 김희진 대표가 이미 팩트체크했던 내용일 뿐더러 그렇게 먼저 시작한 걸로 따지면 끝도 없다고, 그럼 이전에 칠공팔공 때 데뷔한 사람들은 모두가 제이팝을 따라한 거냐고 따졌죠. 솔직히 제이팝이 먼저 이슈를 쳤다고 쳐도 케이팝 문화처럼 꾸준한 성장과 인기를 끌어올 수 없었고 그건 오히려 일본 기획자들의 시대 변화적인 부분을 욕하는 꼴밖에 더 되지 않냐고 했죠. 저는 저도 모르게 약간 화가 났어요. 지금 한류의 정점을 찍고 있는 하이브는 내노라 하는 대기업이 되어서 현재는 세계적인 음악 문화에 많은 영향을 미치고 있는데 그런 기업이나 인물이 있냐고 되물었죠. 타카시와 미에는 할 말이 없었는지 음악뿐만이 아니고 드라마도 그렇다며 말을 돌렸어요. 꽃보다 남자, 굿닥터 등 일본의 원작으로 시작해서 한국 드라마가 뜨기 시작한 것이고 솔직히 타국의 문화를 베낀 나라가 뭐 그리 떳떳한지 이해가 안 간다고 하더라고요. 이에 갑자기 중국인 친구 리웨이가 치고 들어왔어요. 케이팝은 인정하는데 한국이 일본, 중국 문화를 베끼는 경향도 있다고 발언했어요. 이에 현수가 침착하게 받아쳤어요. 드라마의 경우 일부 소재를 원작자와 합의해서 합법적으로 가져온 부분이어서 문제가 전혀 없고 양국가 간의 문화 교류의 일환으로 일본까지 좋은 영향을 끼쳤다고 했죠. 그리고 오히려 이런 부분들을 너희가 받아들이지 못하고 한국이 잘 되니깐 부럽고 질투하고 인정하지 못하는 것 아니냐 했어요. 그리고 이렇게 빽빽우길수록 더욱 본인들 나라에 먹칠하는 것이라 했죠. 현수의 논리에 친구들도 모두 수긍하는 분위기였고 친구들은 맞다고 하면서 일본인 두 친구가 좀 억지스럽다고 했어요. 타카시와 미에는 그럼 본인들은 이 프로젝트에서 빠지겠다고 하면서 자리를 벅차고 일어났죠. 너무 속이 좁아 보였고 친구들은 말리는 사람 없이 모두가 벙찌며 두 일본인 친구를 바라봤어요. 그 후 리웨이는 그제서야 본인은 저 정도는 아니라면서 충분히 한류에 대해 이해를 한다는 둥, 분위기 흐려서 미안하다는 둥 말을 둘러대며 계속해서 동아리 활동에 참여했죠.
한국 문화를 사랑하는 사람으로서 기분이 언짢았고 현수와 눈이 마주쳤는데 기분 풀으라는 듯 찡긋하며 웃어주더군요. 그 모습에 피식 웃음이 났고 다시 저희는 영상 기획에 몰두했죠. 저희는 사 주간의 프로젝트로 한류의 영향력을 보여줄 수 있는 영상 제작을 마쳤고 세계 문화의 날 대학생 부분에서 상을 탔을 정도로 성공적인 활약을 했어요. 저는 친구들이랑 기뻐서 방방 뛰는데 어느새 보니 옆에 현수랑 손을 맞잡고 있더라고요. 기쁜 마음에 서로 우연히 잡은 것 같은데 왠지 모를 부끄러움에 얼굴이 붉어졌죠. 근데 현수가 계속해서 손을 놓지 않고 꽉 잡고 있었고 놀라서 올려다보니 부끄러운 듯 제 눈을 못 쳐다보고 먼 산을 보며 웃고 있더군요. 친구들이 그 모습을 발견했고 둘이 뭐냐고 놀려댔어요. 저는 급하게 아니라고 손사래를 쳤죠. 현수는 신난 초딩 마냥 그저 웃기만 하더라고요. 안 그래도 어제 세계 문화의 날 수상을 마치고 같이 밥 먹자고 했었는데 이따 얼굴 보기 난 뜨겁게 애가 왜 이러지 했어요. 그렇게 수상을 마치고 예약해둔 식당이 있다면서 이동했고 다소 오글거리는 레스토랑이긴 했지만 배고파서 음식이 나오는 대로 식사를 했어요. 밥을 먹으면서 현수는 저에게 부끄러운 듯 쭈뼛하더니 이내 우리 함께 만나보자면서 고백을 했어요. 저는 그 모습이 너무 귀엽게 보이기도 했고 동아리 활동 때 종종 보이던 남자다운 모습도 떠오르면서 웃으며 만남을 승낙했어요. 그렇게 그날부터 저희는 커플이 되었고 지금까지도 예쁜 사랑을 하고 있어요. 현수네 집은 서울 마포구라고 했는데 이번 여름 방학 때 한국에서 따로 숙소를 잡고 놀러 가기로 했어요. 어디로 갈지 아직 고민 중에 있는데 혹시 현지인들의 추천을 받아볼 수 있을까요? 영상 댓글로 남겨주시면 꼭 참고해서 한국을 방문하고 또 사연 올려보도록 할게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 긴 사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한국의 문화를 너무 사랑하는 이태리 여대생 카밀라의 사연이었습니다. 그녀의 사연이 어떠셨나요? 한류 열풍이 세계 곳곳에 퍼져 있어서 절로 뿌듯함이 느껴지는데요. 각자의 문화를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인정하면서 모두가 즐길 수 있는 문화로 이어졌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계속해서 사연을 빠르게 받아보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또한 저희 대한튜브는 한국에 대한 모든 사연을 접수받고 있습니다. 지금 띄워드리는 저희 공식 이메일을 통해 많은 제보 바랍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